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규입니다.
네, 여기서는 김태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아이스크림 콜라로 만들어보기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올라요. 거기까지는 안 올라요.
맞아 맞아. 자, 만져보세요.
자,
아, 아 그만해 그만.
으...
엄청 많이 올려 더러워져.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콜라 보십시오.
콜라는 슬러시가 안 된다는 점. 아, 콜라는 그게 안 된다는 점. 자, 여러분 뭔지 아시죠? 음...
얼었어 벌써.
<laughs> 일 초 만에. 아니 진짜 이게 좋은 점이 일 초도 안 돼서 얼어요. 아니 일 초는 되고 일 초 만에 얼어요. 바로. 왜냐, 이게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여러분 냄새 보, 보기라도 하세요.
아, 지금은 요걸 사, 사, 사시려고 해도 여러분이 못 사요. 왜냐하면 이거는 판매가 중지되어.
저번에 말했듯이 종료됐기.
네, 맞아요. 그래서 콜라 더 넣을까요?
네, 더 넣어주세요.
역시 이 정도는 안 되죠. 요 정도는 돼야지. 아니 근데 요 정도도 어차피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하고 띡. 역시 바로 오네요. 클라스.
잠만요. 총님 멈춰주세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맛있겠죠?
하지만 똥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 초코우유도 똥 같았는데 이번, 이번엔 콜라가
이번에는 콜라가 똥 같아.
콜라가 똥이라니. 뭔 말씀을 그렇게 하셔.
자, 한 번 더 보십시다.
자, 이렇게 맛있게 부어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십시다.
여기요.
에?
이게 만약에 진짜 아이스크림이 될까요? 아, 안 되죠. 에이, 콜라인데. 여러분, 근데 요 콜라에다가 휘핑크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렐렐렐레.
안 되겠죠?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아, 콜라 한 번 더 넣어요.
아, 잠깐만요. 일단 요거 한번 해보고요. 될 수 있는지.
안 될걸요.
어차피 안 될 것 같은.
그쵸?
역시 이건 슬러시라서 안 되는 거죠. 역시 콜라는 네, 뭐 임진문구나 어, 어 말해버렸다.
왜?
괜찮아. 어차피 못 찾아와요.
임땡몽고?
네, 콜라는 어차피 다 슬러시로 먹어야 해요. 얼으면. 원래 그러는 거죠, 대규님. 그쵸?
네, 네.
아, 이제 그만 부읍시다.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 이제 별로 안 얼어요, 우리도. 어, 큰일 났네? 아예 얼지가 않아, 이제. 와.
예, 여러분 이게 단점이 있는데요. 너무 많이 부으시면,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셔서 아직 이용 안 하셨으면 너무 많이 부으지 마세요.
얼질 않아요.
한 번에 많이 붓다가 안 하면 망하는, 망한 겁니다.
오, 저거.
저도 예전에 그런 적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 그냥 먹어, 그냥 물에 컵에다가 담아서 그냥 먹었는데 엄청 최악이었어요, 진짜.
네.
하.
하리보 젤리보다 최악이 낫나요?
네, 하리보 젤리보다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엄청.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거 만들 때 엄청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은 정기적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어, 오늘부터 어, 황금 아이티의 대신맨이라는 걸 할 건데요. 오!
대신
업로드한 동영상 들어가서 실시간, 실시간 어딨냐? 실시간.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자, 콜라를 보십시오.
콜라는 슬러시가 안 된다는 점. 아, 콜라는 그게 안 된다는 점. 자, 여러분 뭔지 아시죠? 음...
얼었어, 벌써.
<laughs> 일 초 만에. 아니 진짜 이게 좋은 점이 일 초도 안 돼서 얼어요. 아니, 일 초는 되고 일 초 만에 얼어요, 바로. 왜냐, 이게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여러분, 냄새 보, 보기라도 하세요.
아, 지금은 요걸 사, 사, 사시려고 해도 여러분이 못 사요. 왜냐하면 이거는 판매가 중지되어.
저번에 말했듯이 종료됐기.
네, 맞아요. 그래서 콜라 더 넣을까요?
네, 더 넣으세요.
역시 이 정도는 안 되죠. 요 정도는 돼야지. 아니 근데 요 정도도 어차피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하고 띡. 역시 바로 오네요. 클라스.
잠만요. 총님 멈춰주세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맛있겠죠?
하지만 똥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 초코우유도 똥 같았는데 이번, 이번엔 콜라가,
이번에는 콜라가 똥 같아.
콜라가 똥이라니. 뭔 말씀을 그렇게 하셔.
자, 한 번 더 보십시다.
자, 이렇게 맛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십시다.
여기요.
에?
이게 만약에 진짜 아이스크림이 될까요? 아, 안 되죠. 에이, 콜라인데. 여러분, 근데 요 콜라에다가 휘핑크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렐렐렐레.
안 되겠죠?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아, 콜라 한 방 더 넣어요.
아, 잠깐만요. 일단 요거 한번 해보고요. 될 수 있는지.
안 될걸요.
어차피 안 될 것 같은.
그쵸?
역시 이건 슬러시라서 안 되는 거죠. 역시 콜라는 예, 뭐 임진문구나 어, 어 말해버렸다.
왜?
괜찮아. 어차피 못 찾아와요.
임땡몽고?
예, 콜라는 어차피 다 슬러시로 먹어야 해요. 얼으면. 원래 그러는 거죠, 대규님. 그쵸?
넹, 넹.
아, 이제 그만 부읍시다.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 이제 별로 안 얼어요, 우리도. 어, 큰일 났네? 아예 얼지가 않아, 이제. 아, 예, 여러분, 이게 단점이 있는데요. 너무 많이 부으시면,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셔서 아직 이용 안 하셨으면 너무 많이 부으지 마세요.
얼질 않아요.
한 번에 많이 붓다가, 아, 아, 그만해, 그만해.
오, 오.
엄청 많이 부으니까 더러워져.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콜라를 보십시오.
콜라는 슬러시가 안 된다는 점. 아, 콜라는 그게 안 된다는 점. 자, 여러분, 뭔지 아시죠? 음...
얼었어, 벌써.
<laughs> 일 초 만에. 아니, 진짜 이게 좋은 점이 일 초도 안 돼서 얼어요. 아니, 일 초는 되고 일 초 만에 얼어요, 바로. 왜냐, 이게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여러분, 냄새. 보, 보기라도 하세요.
아, 지금은 요걸 사, 사, 사시려고 해도 여러분이 못 사요. 왜냐하면 이거는 판매가 중지되어.
저번에 말했듯이 종료됐기.
네, 맞아요. 그래서 콜라 더 넣을까요?
네, 더 넣어주세요.
역시 이 정도는 안 되죠. 요 정도는 돼야지. 아니, 근데 요 정도도 어차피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하고 띡. 역시 바로 오네요. 클라스.
잠만요. 총님 멈춰주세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맛있겠죠?
하지만 똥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 초코우유도 똥 같았는데 이번, 이번엔 콜라가,
이번에는 콜라가 똥 같아.
콜라가 똥이라니. 뭔 말씀을 그렇게 하셔.
자, 한 번 더 보십시다.
자, 이렇게 맛있게 부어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십시다.
여기요.
에?
이게 만약에 진짜 아이스크림이 될까요? 아, 안 되죠. 에이, 콜라인데. 여러분, 근데 요 콜라에다가 휘핑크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얼렐렐렐레.
안 되겠죠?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아, 콜라 한 방 더 넣어요.
아, 잠깐만요. 일단 요거 한번 해보고요. 될 수 있는지.
안 될걸요.
어차피 안 될 것 같은.
그쵸?
역시 이건 슬러시라서 안 되는 거죠. 역시 콜라는 예, 뭐 임진문구나 어, 어 말해버렸다.
왜?
괜찮아. 어차피 못 찾아와요.
임땡몽고?
예, 콜라는 어차피 다 슬러시로 먹어야 해요. 얼으면. 원래 그러는 거죠, 대규님. 그쵸?
냉, 냉.
아, 이제 그만 부읍시다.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 이제 별로 안 얼어요, 우리도. 어, 큰일 났네? 아예 얼지가 않아, 이제. 아, 예, 여러분, 이게 단점이 있는데요. 너무 많이 부으시면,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셔서.
얼질 않아요.